공직자가 솔직히 휴일이 어디 있습니까? 24시간 일하는 거예요, 원래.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그러는 게 그게 공직이죠.
이재명 대통령은 추석 명절을 앞둔 지난 2일 공직자들은 쉴 때도 일을 해야 한다며 공직자들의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대통령 스스로가 실제 휴가 때도 쉬지 않는다는 게 우상호 대통령실 정무수석 설명입니다.
말이 휴가지 계속 텔레그램으로 업무 지시를 하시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주 편한 직장 상사는 아니에요.
이 때문에 자신이 하정우 AI 미래기획수석에게 이런 농담까지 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계속 미국에서도 일본에서도 텔레그램으로 비서실장한테 이러저런 업무 지시, 업무 파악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AI 수석한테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대통령 외국 나가면 SNS 차단 좀 해주라.
지난달 수출이 1년 전보다 12.7% 증가한 659억 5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원화로 약 92조 6,500여억 원, 역대 최대 월별 수출액을 기록했습니다. 2022년 3월 이후 3년 6개월 만에 최대 수출 기록도 바꿨습니다. 지난 6월 이후 넉 달 연속 증가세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다시 희망을 가지고 다시 열정을 내고 있습니다. 각 분야에서 아, 이제 다시 시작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다시 들고 있고, 비정상적이던 것들이 비정상들이 정상으로 많이 회복되고 있어요. 그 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